네, 안녕하십니까. 부산 각지에 계신 당원 여러분, 그리고 부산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정의당 부산시당 대변인 노태민입니다. 부산시당은 이번 총선을 앞두고 어, 불평등과 생태 위기를 극복하자라는 모토로 선거를 치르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코로나 위기가 오게 되면서 이 생태 위기 그리고 또 불평등의 문제가 좀 더 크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일단 부산시당에서는 이번 총선을 준비하면서 공약을 여러 준비를 했는데요. 어, 그 중에 오늘 첫 번째 순서입니다. 부산형 그린 뉴딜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 자리는 어, 당원 여러분들과 시민 여러분들께 저희 공약을 어, 일목요연하게 어, 전해드리기 위해서 만든 자리입니다. 오늘 그린 뉴딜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기 위해서 모셨습니다. 네, 정책위원장이십니다. 부산시당 정책위원장이신 우한기 당원 이 자리에 함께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우한기입니다.
예, 그리고 딴지를 걸기 위해서 또 한 분 더 모셨습니다. 부산시당 청년위원장이신 송나영 당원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송나영입니다.
예, 그러면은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개요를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네요. 그린 뉴딜이 뭔지, 왜 나왔는지에 대해서. 예.
예, 기후위기가 심각합니다. 어, 그런다고 그 돈만 퍼붓자 이렇게 받아들이지 말, 마시고요. 경제를 도외시하자는 게 아닙니다. 성장을 하지 말자는 게 아니고 다른 방식의 성장, 뭐 짓고 부수고 하는 토건 그런 게 아니라 모두가 평등해지면서 모두가 풍요로울 수 있는, 그러면서도 기후도 깨끗하게 지키는, 거기에 돈을 들이붓자는 이야기입니다. 들이붓는다 이러면 겁을 내시겠지만 그것보다 월등하게 많은 혜택을 모두가 골고루 누릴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중앙당에서 이제 공약이 나왔습니다. 예, 반응이 아주 좋았는데요. 기후위기 비상행동이라고 전국의 모든 단체가 망라되어 있는데 여기서 정의당이 타의 모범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어, 미래통합당은 기승전핵으로 거의 최하점이고 민주당도 분발해야겠습니다. 아, 이 정당들은 비례정당 만들면서 정당 투표 포기했죠. 아무튼 그래서 부산은요?
예, 우리는 부산형 그린 뉴딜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우선 이 도시를 하나의 유기체, 인, 신체라고 한번 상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신체가 건강해지려면은 깨끗한 피를 만들어서 그 피가 사지로 온몸으로 잘 퍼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피부도 맨들맨들하게 잘 보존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재생에너지를 만들어서 그것이 잘 통하게 교통, 물류 이런 것을 재생에너지와 친환경으로 바꾸고, 그것이 건물로까지 퍼져서 도시 전체가 깨끗하면서도 풍요로워지는 그 그림을 우리 부산 지형에 맞게 적용해보자. 이것이 부산형 그린 뉴딜의 취지입니다.
음.
그 부산형 그린뉴딜 공약을 보게 되면 이제 다섯 가지로 나눠져 있고, 이제 그 중에 첫 번째가 재생에너지 비중을 이천오십 년까지 사십 퍼센트로 확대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예, 예, 예.
어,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어, 실제로 부산시만 해도 이천오십 년까지 십이조를 투입을 해가지고 재생에너지 자, 전력 자립률을 오십 퍼센트로 향상하고 일자리를 십이만 개 만들겠다. 이런 계획을 세웠습니다. 제 계획은 간단합니다. 좋다 이거죠. 그것을 이천삼십 년까지 앞당기자. 그만큼 재정 투입을 빨리빨리 끌어들여서 지금 당장부터 시작하자. 이렇게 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린 뉴딜이 진행되면은 재생에너지의 생산성이 워낙 높기 때문에 진행되면 될수록 재정 투입을 훨씬 더 크게 할 가능성이 커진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이천삼십 년이면 충분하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이게 일각에서는 그 미세먼지나 온실 문제, 뭐 온실가스 문제 이런 문제 때문에 석탄 화력 발전소를 없애고 핵발전으로 가야 한다는 주장도 있잖아요.
음.
그러면 이건 사실 나쁜 에너지를 피해서 더 나쁜 에너지를 가자 뭐 이런 꼴인데, 생태 문제 때문에 핵발전소를 지어야 한다는 주장에 대한 그 논리도 있으신 거죠?
예, 그 핵발전소를 이 반대하는 논리에서 가장 큰 것은 무엇보다 그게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재생에너-, 재생에너지의 생산성이 급격하게 높아지면서 이제는 한 가지를 더 덧붙일 수가 있습니다. 위험한 주제에 돈도 많이 든다. 그 돈을 많이 쓰면서도 효과는 그만큼 떨어진다. 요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핵산업은 지금 점점 사양산업이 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핵은 중앙집중적인 에너지이기 때문에 핵발전소 지을 때 잠깐 건설 경기 정도만 좋아지는 거고, 일단 짓고 나면은 폐기물이든 발전소든 온통 부담은 주민들이 다 떠안아야 되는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재생에너지는 다릅니다. 주민들과 이익을 공유할 수 있는 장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공약에서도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음.
네, 그 위험한데 비싸기까지 하다 핵발전.
예, 예, 그렇죠.
아, 제, 네, 좋은 표현인 것 같네요.
예, 예, 예.
어쨌든 사십 퍼센트까지 늘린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요거를 이제 빨리, 어, 집행을 하자라는 이야기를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발전소를 어디다 짓느냐, 뭐 이런 것도 사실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네.
이제 뭐 공약을 살펴보면 이제 공공건물부터 탄소 제로 건물 만들고, 음. 그리고 뭐 친환경 발전 의무화 뭐 법제한다, 뭐 등등의 내용이 있는데, 그러면 모든 건물이 탄소 배출을 줄이고 재생에너지 생산할 수 있도록 하자, 뭐 이 말씀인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재생에너지의 특징은 분산형입니다. 이 때문에 누구든지 먼저 시작을 하면 됩니다. 가령 부산 소재 대학들을 스마트 에너지 캠퍼스로 만드는 것, 이걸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캠퍼스에서는 얼마든지 재생에너지를 끌어들이고 태양을 캐고 바람을 모으는 이런 장치를 얼마든지 할 공간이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모든 에너지를 재생에너지로만 사용하는 이런 캠퍼스를 만든다. 그래서 캠퍼스 하나가 독립된 사회가 되는 거죠. 그 모습을 다른, 예, 그게 모범, 그걸 모범 모델로 해서, 어, 다른 마을이나 기업체나 이런 데서 보고, 아, 저게 정말 돈이 되고 깨끗한 거구나, 이거를 확인하게 한다면 그것을 점점 널리 퍼, 퍼뜨려서 부산시 전, 전체를 그린 리모, 리모델링으로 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죠.
어, 네. 그러면 다음 이제 교통 이야기가 좀 나오는데요. 뭐 대중교통, 뭐 녹색교통 혁명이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예. 음, 음, 음.
네, 미세먼지, 온실가스 등 이제 교통 문제가 되게 심각한데요. 이제 대중교통 중심으로 가야 한다는 게 우리 당의 입장이기는 합니다. 그럼 이번에 그린 뉴딜에서는 어떤 내용들이 좀 담겨 있나요?
일단은 탄소 배출 차량을 완전 퇴출시키겠다. 이천삼십 년까지 경유 자동차를 완전히 없애고 공공기관 차량과 버스, 택시 이것들 오 년 안에 전부 백 퍼센트 친환경 차량으로 바꾸겠다. 이 퇴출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또 뭐 막 강제로 뭐 어떻게 하는 이런 걸로 생각을 하시겠지만 실제로 내연기관 에너지보다도 재생에너지가 훨씬 값이 쌉니다. 예, 하면 할수록 이것이 훨씬 더 이익이라는 것도 우리는 치-, 어, 몸으로 체험할 것입니다. 실제 이천이십팔 년부터 화석 문명은, 어, 소멸될 것이다. 이런 예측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대비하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그 대중교통 수송 분담률을 높이려면 다른 요인들도 필요할 것 같거든요. 뭐 서비스를 향상해서 대중교통을 승용, 대중교통이 승용차를 이용하는 것보다 훨씬 편하다는 인식이 확산될 수 있게 해야 할 것 같은데 이게 파격적으로 무료 대중교통도 나쁜 생각이 아닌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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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그렇죠. 맞아요.
이게 승용차가 줄어들면 사회적으로 훨씬 이제 가치에 가까운 대중교통으로 갈 수 있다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 사회적 편익도 훨씬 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다시 줄여가지고 무료로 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타게 되면 실제로 뭐 환경이나 어, 기후의 문제에 있어서도 사실 훨씬 더 이득이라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근데 이게 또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이것 때문에 승용차 생산량이 줄어들고 뭐 기존 자동차를 친환경 자동차로 이제 대체하는 과정에서 노동자들 일자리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음, 맞습니다. 그런 우려가 가장 크죠. 어, 먼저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 것은 이 변화는 불가피하고 불가역적인 변화다. 이걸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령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모든 차량이나 건물이나 발전이나 이 모든 것은 실제로는 사양산업들입니다. 좌초 사-, 어, 자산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에너지 쪽에서는. 어, 좌초할 수밖에 없는 자산이다. 예, 그래서 이걸 오래 움켜쥐고 있으면 있을수록 손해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노동자들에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노동자들이 제대로 잘 전환할 수 있도록 해주는 진짜 정의로운 전환을 이루어야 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어, 그린 뉴딜은 실제로 굉장히 큰 이익과 수많은 일자리를 창출합니다. 예, 그쪽으로 잘 연착륙할 수 있도록 기금을 모으고 그 기금을 어, 직업훈련이나 일자리 창출에 쓰자. 이렇게 해서 잘 전환하도록 하자. 이것이 궁극적인 대안입니다.
예, 그냥 뭐 규제를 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정의로운 전환이 되기 위해서 예, 좀 세부적으로 챙겨야 될 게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어쨌든 뭐 수송 분야에서 뭐 미세먼지도 그렇고 온실가스가 상당히 많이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의 대책이 정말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실 부산하면 또 항만을 빼놓을 수 없지 않습니까?
음.
사실 항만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또 온실가스나 미세먼지가 또 엄청나거든요. 세계 육 대 물동량을 자랑하는 부산항이지만 어, 세계 십 대 오염항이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다 알고 계신지 모르겠는데요. 예, 그래서 우리나라 미세먼지 한 십 퍼센트 정도가 항만에서 나오고 부산 같은 경우는 한 절반 정도가 네. 항만에서 이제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항만을 건드리지 않고는 이제 기후위기 대응이 안 되겠네요. 그죠?
사실 그 미세먼지의 오십 퍼센트가 항만에서 나온다는 건 이건 정말 낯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만큼 베일에 쌓여 있다, 이렇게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그린 해양수도, 동북아 해양수도를 준비하겠습니다. 어, 그걸 위해서 일 차적으로는 아이엠오, 국제해사기구죠. 거기서 법적으로 국제적인 법규로 제정한, 어, 이산화, 아, 이산화황이죠. 황, 그, 저, 저 연료에 들어있는 그 황을 이때까지는 삼 점 오 퍼센트를 허용했는데 그것을 영 점 오 퍼센트로 줄이자. 그것부터 모범적으로 잘 지켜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혹시 그 아십니까? 크루즈 한 척이 내뿜는 이산화황이 자동차 몇 대분인지 저도 이거 이번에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무려 삼억 칠천육백만 대입니다.
사막이요.
삼억 칠천육백만.
상상하기 정말 어려운 숫자다, 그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 크루즈 네 척 지금 뭐 어디 들어, 코로나 때문에 어디 들어가지도 못하고 둥, 바다에 둥둥 떠다니는 그 코로나 있잖아요. 아, 코로나가 아니고 크루즈. <laughs> 그 크루즈 네 척이 전 세계 자동차 다 합친 것만큼 뿜어댑니다. 그래서 반드시 아이엠오 규, 그, 그, 규, 규제를 모범적으로 잘 지키자. 이게 출발입니다.
사실 크루즈 말고 뭐 컨테이너선은 훨씬 더 많이 뿜어낸다고
네, 이제
그렇겠죠.
그러더라고요.
예.
모든 게 이 바다가 사실은 문제예요. 예, 잘 못 느껴서 그러지.
근데 우리 부산이 항만 물류에 되게 기대고 있는 부분이 많은데 그렇게 규제, 규제 중심으로 갔을 때 부산 경제에 어떤 타격이 있진 않을까 이런 우려가 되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렇죠.
계속 반복을 합니다만은 이거 이, 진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바꾸는 게 이익이다. 오래 들고 있으면 있을수록 손해다. 이것부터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대신에 당장 바꾸는 것, 거기에 비용이 드는 게 이제 부담이 되는 거죠. 초기 투자, 이걸 투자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가령 큰 선박은 몰라도 작은 선박 같은 경우는 그 아이엠오 규제를 맞추려고 하면은 이게 사실은 부담이 큽니다. 그런 선박 같은 경우에는 기관 개조나 이런 데 지원을 해줘야 되는 거죠. 장기적으로 보자면은 연료 자체를 지금 열차도 그렇게 바꿔야 된다고 합니다만 수소 전지 연료로 바꾸어, 연료 전지로 바꾸어야 됩니다. 어, 또 우리 부산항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너무나 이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시민들의 항만 접근권을 강화해야 됩니다. 그래서 더러운, 우리가 추, 추, 시민들이 쳐다보고 있는데 계속 더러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더러운 항구 이미지에서 벗어나서 세계적인 미항, 부산의 바다와 강, 산이 잘 어우러지는 이런 부산, 그게 바로 저희가 구상하는 해양 수도 부산의 이미지입니다.
예. 그 항구에 좀 스마트, 항구가 좀 더 스마트해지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예, 예, 예.
네, 새로 만들어지는 기술들 적용도 좀 하고, 예, 그리고 뭐 수소 연료전지 정말 좀 보급해가지고 좀 미세먼지 좀 많이 사라졌으면 어, 좋겠네요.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자원순환 활, 순환사업 활성화 뭐 이런 것도 지금 공약에 들어가 있는데 사실 제일 눈에 띄었던 게 그거예요. 저는요. 이제 장례식장에서 우리 일회용품 엄청 많이 버리잖아요.
네, 장난 아니죠.
예, 결혼식장에서는 사실 좀 적거든요. 근데 왜 장례식장에서는 안 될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이번에 여기에 담고 있다라고 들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못할 게 없죠. 어, 공공기관 행사부터 그 다음에 민간 행사에 이르기까지 모든 행사에 뭐 장, 장례식장, 결혼식장도 포함해서 모든 행사에 일회용품을 사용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막 규제하자 이거보다는 오히려 다회용기를 대여하고 세척하는 이런 사회적 기업을 육성하고 그걸 대폭 육성하고 키우자 이거죠. 그러면은 행사가 있을 때 일회용품 어디 사오고 어디 버리고 이거 걱정할 필요 없이 그런 업체를 연결만 잘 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서로가 좋게 되는 그런 걸 생각하는 거죠. 어, 뭐 규제 이거보다도 커피점 같은 경우도 일회용품 안, 안 쓰는 업체를 집중적으로 파격적으로 지원하고 재사용 포장재를 만드는 그런 사업체도 집중 지원하고 이렇게 해서 예, 우선 모범이 되는 쪽을 활성화시키고 키우자. 그것이 확산되도록 하자. 이런 방안입니다.
예, 그쪽으로 이끌어가려면 사실 정부의 역할이 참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지금까지 부산형 그린 뉴딜에 관한 이야기 좀 나눠봤는데요. 오늘 하시면서 이야기 나누시면서 좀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다라는 게 있으면 한마디씩 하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저부터 <laughs> 말씀드리자면 아무래도 미래를 준비한다는 게 늘 이제 더 오늘 당장 필요하지 않은 부분에 투자를 하는 거다 보니까 비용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게 결과적으로는 미래에 좀 더 많은 것들을 많은 것들을 대비하고 또 더 나은 세상을 위해 준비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라는 거, 닥쳐서 하는 것보다 지금부터 미리 준비하는 게 훨씬 더 나은 선택이라는 걸 늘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뭐, 어, 맞습니다. 미리 대비하는데 비용이 드는 것을 뭐 아까워하면 안 된다. 이 말씀도 충분히 일리가 있습니다만은 한 가지 더 붙이자면은 이렇게 빨리빨리 미리미리 대비하는 것이 훨씬 더 큰 혜택을 줄 수 있고, 무엇보다도 이것은 두루 모두가 함께 평등하게 풍요로워지자는, 예, 이런 방안입니다. 한 가지만 더 붙이면은 예, 이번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우리의 대처 능력, 시민의식 굉장히 칭찬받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특히 빼놓을 수 없는 게 우리의 발달한 아이티 산업입니다. 그린 뉴딜에서 이 아이티 산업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서로서로 자연스럽게 분배가 될 수 있고 통할 수 있도록 할, 하, 하는 데서 아이티 산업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만큼 우리는 충분히 여건을 갖추고 있다. 이제 남은 것은 결단입니다. 어느 정치 세력이, 결국 정치입니다. 누가 어떤 정치 세력이 이것을 움켜쥐고 힘있게 밀고 나가느냐, 결단이 남은 거죠. 정의당은 새로운 미래의 패러다임을 움켜쥐고 그린 뉴딜이라는 새로운 세상을 우리의 모토로 삼아서 이번 총선에서부터 앞으로 이후 줄기차게 밀고 나갈 작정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기후위기, 생태위기 사실 매우 심각합니다. 근데 이거를 또 막자고 하니 해결하자고 하니 또 경제적인 걱정이 앞서는데요. 사실 이 두 가지를 경제의 번영과 그리고 생태위기를 극복하는 문제를, 그리고 불평등도 함께 극복하자는 문제를 같이 해결하자는 게 바로 이제 그린 뉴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